JMS 주일말씀 잘 되게 예정해 놓았다 하면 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쫓지 아니하고 불의를 쫓는 자에게는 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사람에게 똑같이 가르쳐주고 똑같이 대해줘도 한 사람은 좋아하고 목숨 걸고 믿고 따라가고 다른 한 사람은 싫어하고 목숨 걸고 부정하며 떠나갑니다. 사람의 심리, 생각, 마음이 달라서 그 차이가 이같이도 큽니다. 사람이 저마다 생각과 마음을 잘못 가지면 이같이 자기 운명이 뒤바뀌게 합니다. 사람은 과거에 은혜를 입었어도 하나님이 가진 죽음에서 살려주어 살게 하였어도 가다가 기분 나쁘면 순간 생각이 돌아갑니다. 과거 하나님의 은혜도 주의 은혜도 생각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합니다. 순간 화가 난다고, 순간 기분이 나쁘다고, 순간 서운하다고 그것만 생각하고 중심하여 행합니다. 그 순간의 실수로 지옥이냐 천국이냐 하는 운명이 좌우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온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로, 주께 속한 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의 길도 자기의 마음도 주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과 주께 자기를 맡기라는 말씀은 성경에 수없이 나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잠언 삼 장 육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을 이루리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께 주께 자기를 맡겨야 성령이 온전하게 그와 함께 자기를 인도하십니다. 사람들이 자기 분노, 무지, 혈기, 기분으로 인하여 그때그때마다 자기 마음, 기분 따라서 행하나니 사람이 운명을 결정해야 할 순간에 처했을 때는 화가 나도 마음이 상하여도 참고 견디면 잠깐 시간이 가서 풀어지나니 이를 믿고 행해야 된다. 잘못 생각하고 화나고 기분 나쁘다고 화나는 대로 결정하고 가면 운명이 사망으로 기울게 되는 길로 가게 되나니 그리하면 가는 만큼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된다. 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모두 자기 마음에 아예 녹여서 마음을 만들어야 한다.
암벽을 모두 부수지 않으면 거기를 다닐 때마다 위험하다. 모두 부수고 아예 평지로 만들어라. 가시밭길을 모두 불사르고 없애야 다닐 때마다 찔리거나 상처받지 않듯이 모두 자기 마음을 깨끗이 만들면 자기 마음과 행함의 결과대로 받는다. 사람이 몰라서 그릇되게 행하기도 하지만 알아도 그때마다 자기 기분이 나쁘면 과거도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화난 대로 행한다. 그러고는 자기의 행함이 의롭다 생각하고 상대는 불의한 자로 생각 안 하니 하나님은 이런 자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 자기 마음을 자기도 못 다스려서 그같이 행하나니 습관의 행위도 그러하다. 자기 마음을 다스리려면 그릇된 마음을 잘라내야 가벼워서 다스린다. 하나님께 구상을 받고 하나님과 행한 것은 땅보다 하늘이 높은 것 같이 높다. 항상 하나님과 주의 생각대로 성령 안에서 하면 육신일생 영은 영원토록 잘되니 사람의 계산으로는 알 수가 없다. 수십 조만 배 더 잘된다. 이 일을 위해 항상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하나니 그러므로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게 기도하고 힘써 마음을 성령으로 말씀으로 다스려야 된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이 생명의 근원입니다. 기쁘다고 그를 위해서만 행하지 말고 고통스럽다고 상대 탓만 하지 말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많은 고통이 오기도 하고 영원한 고통까지 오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과 기분에 맞춰 살아가야 마음 천국이 됩니다. 결국 과거를 생각하지 않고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그때 자기 기분에 맞춰 살았기에 그 행위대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좋아하는 대로 그때마다 기분 따라 행함이 자기 운명을 좌우하게 된다는 것을 잘 깨닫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여라. 자기 생각대로 하면 하나님 뜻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운명에 기울게 된다. 자기 좋아하는 대로 과거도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행하면 그 고통도 영원까지 가기도 하니 그러므로 항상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과 성령께 모두 맡기고 살아야 된다. 자기 마음과 행위가 어디서 그같이 되었나를 깨닫고 찾아 모두 자르고 없애버려야 한다. 거스르는 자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신다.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생각에서 좌우된다. 사람은 자기 의지가 중요합니다. 해보면 자신이 생깁니다. 하나님도 성령도 예수님도 대하는 대로 해주십니다. 반대로 자기 마음이 꺾이면 많은 자들이 잘 된다고 좋게 말해도 자신도 없고 용기도 없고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없어도 해보면 됩니다. 세상 모두가 안 된다고 하여도 자기 마음, 생각, 의지만 굳건하면 됩니다. 오히려 누가 부정하면 더 자기 생각이 굳건하게 강해집니다. 사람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고 마음에서 운명이 좌우됩니다. 마음이 엔진입니다. 아무리 많은 자가 엔진 꺼져라 라고 말해도 자기가 마음의 엔진을 돌리면 못 막습니다. 좋은 마음과 생각으로 마음의 엔진을 돌려야 하고 확인해보고 나쁜 것이면 아무리 누가 좋다 해도 자기가 마음의 엔진을 꺼야 합니다. 전능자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그 보내신 주를 믿고 일체되면 마음이 그의 마음이 되기에 강하고 완전해집니다. 자기 스스로는 마음이 환경의 제재를 받습니다. 갈 길을 가는데 힘도 들고 가다가 힘이 없어 못 가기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전능자를 의지하고 절대시해야 합니다. 항상 신경 쓰고 마음과 생각을 살피며 전능자 하나님을 대해야 그 행한 대로 하나님도 성령도 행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대로 그때 보고 계산하고 판단합니다. 그러다 자신까지 그런 꼴로 보면 인생 실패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면 잘되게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잘되게 예정 안 해 놓았으면 정말 큰일 나고 세상 다 실패하고 안 되었습니다. 사람들도 하나님이 예정 안 해놓고 되는 대로 살게 했으면 절대성이 없어 망했습니다. 그리고 저마다 행치 않았으면 망했습니다. 역경 중에도 환난 중에도 행하면서 왔기에 현실에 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으로서 일생 동안 화살같이 초를 다투며 행하다 가셨습니다. 서운함을 당해도 분노한 일을 당해도 고통스러워도 기쁨이 있으니 주께 맡기고 성령 안에서 전능자를 생각하고 희망으로 오직 전능자 하나님의 뜻에 맞춰 다스려야 천국이 계속됩니다. 아멘.